그리고 또 하나는 머리를 감지 않아요. 그냥 기본적으로 뭐 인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양치 정도? 그 경문 축원을 하다 보면 나무일심 봉청이라는 말이 있어요. 나의 일심으로 봉청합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. 제가 기분이 아주 오늘처럼 다운되거나 기분이 안 좋은 때가 되면요, 저는 항상 이마에서 쭉 직진을 하는 정수리 쪽에서 그리고 우측으로 좌측으로 삼 등분을 나눠요. 그래서 이마 바로 라인 위에 있는 머리카락 하나, 그리고 정수리 중앙에 있는 머리카락 하나, 그 다음에 우측 하나, 좌측 하나, 네다섯 개 정도의 머리카락을 잔털처럼 생긴 거 위주로, 저는 머리숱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많이 뽑으면 안 되거든요, 여러분. 그냥 뽑은 채로 어딘가로 날아간 것처럼 흔적 없이 뽑으면 그냥 던져요. 허공을 향해서 후 하고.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오늘의 일진이 먼지 날아가듯이 날아가라는 뜻이에요. 나쁘게 시작될 때 내지는 처질 때, 유난히 피곤하다고 생각할 때, 예민하다고 생각되는 날에 제가 하는 방법인데요. 요새는 너무 감사한 게 삐죽삐죽 주책 없이 나오는 흰머리들 뽑을 새도 없이 다시 또 가려워서 나고 나고 하면서 그 녀석들 중에서 약간 못나게 삐죽 나온 것들을 하나씩 뽑으면서 아침에 의례적인 행사를 시작하듯이 아침을 맞이하는데 뭐 흉몽을 길몽으로 바꾸고 흉한 일진을 좋은 길한 일진으로 바꿀 수 있는 몇 가지의 방법들을 제시하려고 합니다. 머리카락도 그에 속하고요. 열이틀, 십이 일 내지는 열흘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요. 손톱이나 발톱 이런 것들을 정리를 좀 합니다. 그리고 뭔가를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할 때는 손톱깎이로 깎아내고요. 잘 넘어가길 바란다 할 때는 다이 땡에서 파는 이런 가는 게 있어요. 잘 넘어가길 바란다 할 때는 다이 땡에서 파는 이런 가는 게 있어요. 똑 잘라내지 않고 갈아내는 기운들로 약간 저의 일진을 문득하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들기도 해요. 약간 저만의 습관적인 작은 예방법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머리를 감지 않아요. 내가 아주 운기가 너무 나쁘거나 너무 힘들면 어, 몸은 닦아내지만 가슴 위쪽은 건드리지 않아요. 그냥 기본적으로 뭐 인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양치 정도, 샴푸 등이나 이런 것, 거품 나는 것들을 사용해서 내 향기, 내 체취가 아닌 것들로 바뀌게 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걸 너무 길게 가진 않고요. 이제 머리를 안 감는 경우는 한 삼 일 정도?
하늘에 한 번, 땅에 한 번, 그리고 날 향한 기운들에 한 번 점검을 하기 위해서예요. 나만의 자체 내에서 내 몸에서 그대로 드러나는 기운들과 그대로 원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기도를 들어가게 되는데요. 더럽고 추접한 게 아니라 가끔은 있는 원상태 그대로의 기운들로 접촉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세 가지의 방법들을 이용해서요. 여러분들도 뭔가 일의 실마리가 안 풀리거나 계단 하나 오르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할 때 이 방법을 써보시면 여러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 금전의 문제하고도 연결을 좀 질 수 있는데요. 국자의 비방법과 예방법이 있었던 것처럼 필요한 돈을 구망하러 가야 될 때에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예방하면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기운을 담고 간다면 훨씬 더 길한 기운들이 작용을 할 겁니다, 여러분. 물론 신용도에 따라서 대출이 달라질 수도 있고 은행권의 문제들이 이치적으로 이런 기운들과 부합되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요. 그래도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기운들로 만들어주고 귀인이라든가 생각지도 않았던 도움의 손길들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잘 살아오신 것만큼 모든 것들이 좋아질 거라고 전 믿습니다. 신념이라는 건요, 여러분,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고 내가 믿고 있는 신념은 그 마음 먹은 대로 간절함을 담아서 그대로 향하게 돼 있습니다. 마음 당김의 법칙도 그러하고요. 마음 나눔의 법칙도 그러하고요. 모든 것들이 내 중심축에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대로 가게 돼 있습니다. 아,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저게 뭐야 라는 생각이 아니라 단박에 아, 이거 좋다, 나도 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든다면 아, 가감없이 하시기를 권합니다. 여러분, 아까보단 조금 텐션이 올라간 것 같고 목소리의 기운이 조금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저는 확실히 막힌 곳보다는 열려있는 공간이 더 잘 맞나 봐요. 자연 속에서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이 가을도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